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 하게 하시니라.
성경 봉독 시편 66편 1절에서 4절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시편 66편 1절, 2절, 4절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 온 땅이여 여호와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4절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불충하고 연약한 종이 말씀을 증언할 때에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는 은혜로운 시간으로 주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 1절 말씀 보니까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이 어떻게 하라고요? 소리를 낼지어다. 우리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의 자세, 기쁨으로 불러야 되지 않겠어요? 찬송 1장에서 마지막 장까지가 다 기쁨으로 부르는 찬양입니다. 찬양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차지하는 퍼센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찬양을 통해서 처음에 은혜를 받고 거듭났어요. 그래 찬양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기도가 안 될 때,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올 때 찬양을 계속 부르면 마음이 열리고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깨달아지는 겁니다. 기도에 마음이 열리게 돼요. 그 기도가 되는 것이죠. 기도 안 되시는 분들은 찬양을 5곡 이상 한번 불러보세요. 저는 찬양을 초저녁에서부터 시작해서 밤새도록 부른 적이 있어요. 그래, 밤새도록 불렀으면 얼마나 불렀겠습니까? 엄청나게 불렀어요, 그냥. 그 부를 때마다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어제 불렀던 찬송, 그저께 불렀던 찬송이 오늘 내 마음속에 새롭게 다가오는 거예요. 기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찬양이 또 부르고 부르면 부를수록 더 은혜스럽고 더 마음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늘 기쁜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를 낼지어다 그랬어요. 자기 혼자 부르는 찬양이 너무 마음이 아쉬워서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나만 부르는 것이 너무 아까워가지고 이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 찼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2절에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양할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찬양을 부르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활 속에서 다양한 모습이 있지만은, 자, 그리스도인의 찬양의 내용도 천태만상입니다. 신앙생활의 영역이 다양합니다. 그와 같이 찬양 또한 부르는 찬양의 내용이 다 크게 다른 겁니다. 신앙의 정도에 따라서, 신앙의 어떤 방법에 따라서 다 찬양이 다른 겁니다. 선호하는 찬양이 다른 거예요. 저는요, 지금부터 20년, 60년 전에 부르던 찬양이 지금도 부르고 있어요. 부를 때마다 새로운 거예요, 그냥. 부를 때마다 힘이 나는 겁니다. 부를 때마다 기쁨이 충만한 겁니다. 여러분은 성경 말씀이 잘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초보 신앙에는 성경 말씀을 봐도 잘 귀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이 잘 들어오질 않아요. 마음에 와 닿질 않습니다. 그럴 때가 많지만은 찬양하면은 마음이 열리는 겁니다. 귀가 열리는 거예요. 찬양을 잘 불러야 되는 겁니다. 저는 찬양을 많이 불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가장 좋은 장소에서 가장 좋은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건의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한적한 곳, 조용한 그런 장소를 선택을 해서 매일매일 그렇게 경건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는요, 신앙생활을 지금 84년을 해왔어요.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지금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한 번도 이 찬양이 지겹질 않아요.
한 번은 우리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남전도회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 찬양을 부르는데 찬양이 5절까지 있더라고. 5절까지는 찬양을 다 부르고 나서 또 5절까지 있는 찬양을 또 불렀어. 우리 남전도회 회장 되시는 집사님이, 한 목사님, 찬양은 1절, 2절만 부르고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찬양을 부르기 전에 말씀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마음이 열려져야 되지. 마음도 안 열려지는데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의미가 없어요. 찬양을 불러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찬양을 부를 때 하늘 문이 열려져야 되는 겁니다. 찬양 부를 때 마음이 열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잖아요. 찬양 부르고 나면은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딱 주어지는 겁니다. 자, 우리 찬송가가 645장으로 되어 있어요. 공인된 찬송이 645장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복음성가가 다 합치면은 한 4,000곡 됩니다. 4,000곡하고 이 645장하고 다 합치면은 그건 5,000곡이 되는 찬양이 있어요. 그 중에도 부르는 찬양이 다 다릅니다. 최 목사가 좋아하는 찬양이 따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찬양이 따로 있어요. 자기가 선호하는 그 찬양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예배드리는 찬양이 차지하는 부분이 그건 3분의 1 정도 됩니다. 3분의 1 이상이 되는 겁니다. 벌써 찬양 소리를 들어보면 그 사람의 신앙 상태가 딱 점검되는 겁니다. 찬양 소리 들어보면은 그 교회의 영적인 영성이 딱 판가름돼요. 판가름되는 겁니다. 그만큼 찬양이 살아있어야 말씀이 살아있고 기도가 살아있는 겁니다. 찬양의 힘이 없으면은요, 기도도 안 됩니다. 말씀도 잘 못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전에 한 30분 동안, 최소한도 30분 동안 열심으로 찬양하고 이렇게 할 때 마음이 다 열려진 다음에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 교회가 은혜스러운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 찬양이 곡조가 붙은 기도입니다. 신앙 고백의 간증입니다.
내 모든 기도의 전체가 이 찬송에 다 있는 거예요. 저는 아침마다 어떤 찬송을 부르냐면은, 자, 찬송을 부르기 전에 조용한 경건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가장 사람에게 어떤 환경에 지배를 받지 않는 그런 장소가 꼭 필요합니다. 누구에게나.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경건의 시간을 가질 때 사람에게 어떤 지장을 받든지 환경에 어떤 지배를 받으면은요, 경건의 시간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과 조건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는, 시간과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좋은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는 저는요, 우리 속초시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속초시의 제1경인 우리 어디입니까? 예? 영금정이죠. 영랑정. 영랑정이죠. 영랑정의 새벽에 가서 저는 아무도 없는 사이에 찬송을 최소한도 보통 5장 이상 찬송을 합니다. 찬송을 보게 되면은 우리 찬송이 지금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하는 찬양을 부릅니다. 찬양을 부르면은 그 찬양이 그렇게 감동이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게 3절에 보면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힘이 없을 때, 연약할 때 나에게 강건케 하옵소서, 이런 기도의 내용이 담겨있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 부르면은 제가 60년 전부터 이 찬양을 계속 불러오고 있어요. 불러오고 있는데 내가 보험을 많이 들은 것 같아. 다른 보험이 아니고 기도의 보험이 들어있어요. 기도로 보험을 많이 들어놨기 때문에 84세의 나이에도 젊은 20대 청년에 못지않는 건강을 갖고 있습니다. 약을 먹지 않아요. 사실은 제가요, 어머니 모태 태어나자마자 경기를 잘하고 하도 아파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아들 하나 있는 거 이거 건강한 모습으로 클까 하는 그런 염려가 있는 마당에 우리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예수 믿다는 전도를 받고, 예수 믿으면 우리 애기 안 아플 수 있는가 하니까 예수 믿으면 안 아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어. 그래서 제가 찬송 부를 때도 우리 찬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찬송은 간단한 것 같아도 찬송의 깊이가 있습니다. 425장 찬송 보겠습니다.
425장 부르시게 되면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이루소서. 야, 어떻게 20대에 21살에 21살에 변화를 받았는데 이 찬양에 그렇게 그때 다가왔어. 이 찬양을 지금까지 부르는 거예요, 그냥. 그래 부르는 거 횟수를 따지면 엄청나잖아요. 하루에도 계속 안 부를 때가 없으니까. 눈을 뜨자마자 이 찬양 부르는 거예요, 찬양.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진흙과 같은 날 빚어서 당신의 형상을 만들어서. 이 어릴 때 전문에 이렇게 변하고 난 다음에 뭐 그때는 우리 교회에 목사님도 안 계셨어요. 전사님이 이제 모셔가지고 이제 교회가 운영되고 있는데 전사님이 계시는데 말씀을 뭐 제대로 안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도 제 가슴 속에 이 찬양을 부를 때 그렇게 감동이 되더라고요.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나를 빚으사 주님의 형상을 만드소서. 이래 1절에 그렇게 돼가 있고 2절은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마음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내 마음이 눈보다 희게 되는 것이 내 소원입니다. 이 소원이 60년이 지나도 변함이 없어요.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찬양을 부르던 찬양을 두 번, 세 번 부르면 아이고 지겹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찬양을 부르고 또 불러도 마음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냥 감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마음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이게 60년 동안 불러온 찬양이야. 주님의 뜻이 뭡니까? 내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야지. 깨끗해야 되죠. 그래야 주님을 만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3절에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은 몸이 피곤할 때, 이때는 20살 때는 병이 없었어요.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병들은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하게 하옵소서. 이때는 병이 없는데 이 찬송을 불렀어. 그래 지금 생각하니까 보험을 드는 거야. 그때 20대부터 60년 동안 계속 불렀으니 지금에 와서 건강하지 않을 수가 없다. 보험을 많이 들어놨으니까. 오늘의 건강의 비결은 바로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찬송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하게 하옵소서. 병이 안 들었는데도 이 찬송을 계속 불렀는데 보험을 많이 들어놓은 것 같아. 60평생을 불렀으니 이거 얼마나 불렀어요? 어제 부르던 찬송 오늘 부르고 오늘 부르던 찬송 내일 부르고 내일 부르던 찬송 모레 부르고 계속 부르는데 지겹지도 않아요. 이야, 이게 참 그것이 은혜인 것 같아요. 그런 기도를 드렸는데 지금은 생각하니까 내가 병들지 않는데 병드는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옵소서 이렇게 찬양을 불렀는데 이 보험을 많이 들어놔서 그런지 이 84세가 되어도 건강한 모습으로 청춘의 모습으로 살고 있단 말이에요. 찬양 많이 부르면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4절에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이거 대단한 겁니다. 이게 내가 주님과 동행함을 이 세상 만민이 다 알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거든요. 그 소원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약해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찬양 부르는 그 시간은 그렇게 즐겁고 힘이 나는 겁니다. 이 찬송이 보통 5장인데 이 찬양을 부른 다음에 두 번째 찬양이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이 찬송 있지 않습니까? 이 찬송 부르면 그런 힘이 나요. 그냥 즐거운 일 아닌가? 주님과 함께 인생길을 가는 거 얼마나 기쁜 겁니까? 예? 얼마나 즐거운 거예요? 근데 이 찬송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 찬양이 지금 430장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찬양에 관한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불러보겠습니다. 와 같이 길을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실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우리 걸어가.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은 미련하고 약한 나 주의 손에 이끌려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선지자 애독하지 우리들도 천국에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두 장을 불렀습니다. 두 장을 아침마다 새벽마다 부르는 찬송입니다. 이 부를 때마다 다 외우지요. 외웠는데 혹시 가사나 가사 전달에 곡을 부를 때 조금 잘못될까 싶어서 보는 거지요. 사실은 다 암기하고 있어요, 이게. 60년 동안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불렀으니 얼마나 많이 불렀겠어요. 부를 때마다 그렇게 좋은 거예요, 그냥. 혼자 시간에 영향을 받지 않고, 방해를 받지 않고, 사람이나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그런 조용한 시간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단 둘이서 부르는 이 찬양입니다. 그래, 이 기도요. 곡조가 붙은 기도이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또 이제 한 가지만 더 찬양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부른 찬송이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이 찬양만 불러면 막 신나는 거예요. 막 신나요. 여러분 한번 불러보세요. 지금 찬양이 354장입니다. 354장. 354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사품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비관치 않네. 유래하는 양떼를 험한 곳에 찾으러 걸어가 걸어가 도단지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비곤치 않는데 천성문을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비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독수리같이 내 안에 뛰놀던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나리라. 제가 이 찬송을 억수로 부릅니다. 참 진짜 제일 좋아하는 찬송 가운데 하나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처럼. 참새라든지 제비라든지 작은 새들은요, 이 건물 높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모든 산도 장애가 되는 것이죠. 산이 아니 높아도 장애가 되는 겁니다. 독수리는 높이 올라가면요, 전부 다 아래 보이는 거예요. 그칠 게 없어요. 우리 신령한 기도의 세계에 올라가면요, 이 세상 거의 아무것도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게 자꾸 염려하고 불안에 떨고 이렇게 하는데, 신령한 세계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세상이 다 아래로 보이는데, 아래가 보인다는 자체는 우리 신앙이 세상 것에 집착되기 때문에 신령한 세계에 올라가면 그칠 것이 없어요. 염려, 근심, 걱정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는 이 찬양을 통해서 부르고 많이 부르고, 특별히 독수리 날개처럼 날개치며 올라간다는 이 찬양도 있는 당시에 말씀을 전할 때도 여기에 대한 찬양, 설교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대한 아주 재미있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 있는데 이 찬양 부르면 그렇게 힘이 나는 거예요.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처럼 걸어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올라가 올라가 하늘 영광 바라보면서 이 찬양 부를 때 힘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도 가장 좋은 곳은 교회가 되겠습니다만은, 교회가 먼 곳에 있을 때는 조용한 시간에 혼자 문 닫아 놓고 전화고 전화 받지 마세요. 누가 소리를 만나자고 해도 만나지 마세요. 경건의 그 시간만은 딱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누구를 만납니까? 사랑하는 아내가 만나도 만나자고 얘기해도, 남편이 만나자고 해도, 부모가 만나자고 해도 그 시간에 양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시간은 가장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런 찬양을 부를 때 크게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찬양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 찬양 많이 불러야지 마음도 열리고, 찬양 많이 불러야지 말씀도 들어오기 시작하고, 찬양 많이 부르면요 신앙의 활력이 생깁니다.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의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스러운 아버지 하나님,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 찬양 중에 거하시는 거룩한 임재의 영광이 모든 성도의 심령 속에서 살아넘치는 강건한 모습으로 역사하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